안녕하세요. 사연의 다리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70대 노모가 아들을 잃어버리고 순식간에 집안이 초토화된 실화 바탕의 사연입니다. 사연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야기 시작합니다. 더 이상 찾지 마. 시체로 만나고 싶지 않으면. 그 목소리가 지금도 귓가에 맴돕니다. 차갑고 낮게 깔린 마치 칼날 같은 목소리였어요. 전화기를 든 제 손이 얼마나 떨렸는지 모릅니다. 72년을 살면서 그렇게 무서운 순간은 처음이었어요. 사흘 전 제 아들 민준이는 엄마 점심 전에 올게요 라는 말을 남기고 집을 나섰습니다. 그게 마지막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죠. 저는 박순희입니다. 올해 72이에요. 응급실 간호사장으로 40년을 일했습니다. 수많은 생명을 살렸죠. 교통사고 환자, 심정지 환자, 칼에 찔린 사람, 약을 먹고 쓰러진 사람들. 밤낮 없이 응급실 문이 열렸고 저는 그 앞에서 누군가의 생명줄을 붙들었어요. 은퇴한 지 7년이 됐지만 손에는 아직 소독약 냄새가 배어 있는 것 같습니다. 민준이는 제 외아들이에요. 25에 남편을 여의고 혼자 키웠습니다. 남편은 건설 현장에서 사고로 떠났어요. 그날도 저는 응급실에 있었죠. 남편이 실려왔을 때 제 손으로 심폐소생술을 했습니다. 하지만 소용없었어요. 3살짜리 민준이를 안고 장례식장에 섰던 그날 저는 다짐했습니다. 이 아이만큼은 반드시 잘 키우겠다고. 2021년 9월 19일 새벽 5시 저는 부엌에 불을 켰습니다. 민준이가 오늘 벌초 간다고 했거든요. 된장을 풀고 두부를 썰었어요. 아들이 제일 좋아하는 된장찌개였죠. 밥도 넉넉히 지었습니다. 김치는 지난주에 담근 것으로 꺼내 놓았어요. 민준이는 아침 7시에 일어났습니다. 씻고 나와 밥상 앞에 앉더니 환하게 웃었어요. 엄마 맛있다. 역시 엄마 손맛이 최고야. 아들은 밥 한 그릇을 뚝딱 비웠습니다. 43인데도 제 눈에는 여전히 어린애 같았어요. 중학교 체육교사로 일하는 성실한 아들이었죠. 조심해서 다녀와라. 점심은 됐지? 응, 일찍 끝내고 올게. 점심 전에 들어올게요. 민준이는 작업복 차림으로 나가며 손을 흔들었습니다. 낫과 호미가 든 배낭을 메고 마을 어귀로 사라졌어요. 뒷모습을 보며 저는 문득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이유 없는 불안감이었어요. 하지만 곧 고개를 저었죠. 괜한 걱정이라고 스스로를 달랬습니다. 선산은 집에서 산 하나 넘어간 곳이었어요. 걸어서 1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였죠. 길도 험했습니다. 풀이 우거진 산길을 따라 올라가야 했고 중간중간 바위도 많았어요. 저는 마당을 쓸고 빨래를 널었습니다. 텃밭에 물도 주고 고추도 땄어요. 평소와 다를 것 없는 아침이었죠. 하지만 시계 바늘이 12시를 가리키자 불안감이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점심 전에 온다고 했거든요. 대문 앞에 서서 마을 어귀를 바라봤습니다. 민준이가 나타날 것만 같았어요. 저 모퉁이를 돌아 걸어올 것만 같았죠. 하지만 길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1시가 되고 2시가 되었어요. 저는 휴대전화를 꺼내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신호음이 길게 울렸어요. 한참을 기다렸지만 아무도 받지 않았죠. 다시 걸었습니다. 또다시, 또다시, 10번째, 20번째. 대답은 없었습니다. 혹시 산에서 휴대전화가 터지지 않는 건 아닐까? 스스로를 위로했어요. 조금만 더 기다리면 온다고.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불안은 커져만 갔습니다. 해가 기울기 시작했습니다. 입맛도 없었어요. 목구멍으로 밥이 넘어가지 않았죠. 오후 2시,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등산화를 신고 배낭을 챙겼어요. 물과 손전등을 넣었습니다. 선산으로 가는 길은 가팔랐어요. 70이 넘은 제게는 숨이 차올랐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리고 다리가 후들거렸죠. 하지만 멈출 수 없었어요. 민준아, 민준아. 목이 터져라 불러댔습니다. 목소리는 산에 메아리쳤지만 대답은 없었어요. 선산 곳곳을 뒤졌습니다. 풀숲을 헤치고 바위 틈도 들여다봤죠. 아버지 산소 주변도 샅샅이 살폈어요. 민준이는 없었습니다. 해가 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온몸이 땀으로 젖어 있었어요. 손에는 가시에 긁힌 상처가 여러 개 났죠. 무릎도 까지고 옷은 흙투성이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픔은 느껴지지 않았어요. 오직 아들만 생각났습니다. 집으로 돌아왔을 때 저는 주저앉았습니다.
온몸에 힘이 빠졌어요. 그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대체 민준이는 어디로 간 걸까요? 무슨 일을 당한 걸까요? 그날 밤 민준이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한숨도 자지 못했어요. 밤새 전화기만 붙들고 있었죠. 혹시나 민준이에게서 연락이 올까 봐요. 하지만 전화는 울리지 않았습니다. 새벽 5시 저는 첫 차를 타고 경찰서로 갔습니다. 당직 경찰관은 컴퓨터 화면만 보고 있었어요. 제가 다가가자 그제야 고개를 들었죠. 우리 아들이 실종됐어요. 어제 아침부터 연락이 안 돼요. 경찰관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러더니 시계를 봤어요. 성인은 48시간이 지나야 실종 신고를 받습니다. 아직 하루밖에 안 됐잖아요. 하지만 우리 아들은 그런 애가 아니에요. 연락도 없이 이렇게 안 오는 애가 아니라고요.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경찰관은 무표정하게 말했죠. 어디 친구 만나서 술 마시다 자고 있을 수도 있고요. 조금만 더 기다려보세요. 저는 경찰서를 나왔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려 비틀거렸어요. 경찰서 앞 벤치에 주저앉아 한참을 울었습니다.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어요. 사흘째 되는 날 저는 선산 너머를 수색하기로 했습니다. 그곳에는 오래전 문을 닫은 폐 채석장이 있었어요. 위험하다고 철조망이 쳐져 있었지만 곳곳이 끊어져 있었죠. 풀숲 사이로 뭔가 빛나는 게 보였습니다. 다가가 보니 지갑이었어요. 바로 민준이의 지갑이었습니다. 손이 떨렸어요. 지갑을 집어들었을 때 비명을 삼켜야 했죠. 피로 얼룩져 있었습니다. 주변을 더 살폈습니다. 조금 떨어진 곳에 양말 한 짝이 있었어요. 민준이가 신고 갔던 양말이었죠. 그것도 피가 묻어 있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온몸이 얼어붙는 것 같았어요. 그날 밤 11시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혹시 민준이가 아닐까 하는 마음에 황급히 받았어요. 여보세요? 민준아? 하지만 들려온 목소리는 낯설고 차가웠습니다. 더 이상 찾지 마. 시체로 만나고 싶지 않으면. 그때부터 제 악몽이 시작되었습니다. 누구세요? 우리 아들 어디 있어요? 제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화는 끊겼어요. 손에서 휴대전화가 미끄러져 떨어졌습니다. 온몸이 부들부들 떨렸죠. 누군가 민준이를 데리고 있다는 뜻이었습니다. 납치였어요. 얼마 후 전화벨이 다시 울렸습니다.
경찰에 신고하면 아들 못 본다. 알아들었나? 그리고 또다시 끊겼어요. 저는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공포가 온몸을 휘감았죠. 어떻게 해야 할까요? 경찰에 신고하면 민준이가 위험해집니다. 하지만 가만히 있을 수만은 없었어요. 다음 날 아침 전등을 켜려 했지만 불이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전기가 끊긴 거였어요. 수도꼭지를 틀었지만 물도 나오지 않았죠. 저는 공과금을 밀린 적이 없었습니다. 밖으로 나가봤습니다. 전기 계량기와 수도 계량기에 자물쇠가 채워져 있었어요. 누군가 일부러 끊어버린 겁니다. 그들은 제 전화번호와 집 위치까지 모두 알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협박이었죠. 찾지 말라는, 입 다물라는 협박이었어요. 마을 사람들도 저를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뭔가 큰 사건에 휘말린 것 같다고, 관여하지 않는 게 좋겠다고 수군거렸어요. 저는 혼자였습니다. 완전히 혼자였어요. 나흘째 밤이었습니다. 저는 촛불 하나에 의지한 채 어둠 속에 앉아 있었어요. 전기도 수도도 없는 집에서 혼자 버티고 있었죠. 창밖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누군가 배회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 밤 11시쯤 대문 밖에서 둔탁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무언가 무거운 것이 떨어지는 소리였어요. 저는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손전등을 들고 조심스럽게 대문으로 향했죠. 대문을 열었을 때 저는 비명을 질렀습니다. 10년을 함께 살아온 개 복이가 대문에 매달려 있었어요. 목이 졸려 죽어 있었습니다. 옆에는 제가 키우던 닭 3마리도 함께 매달려 있었어요. 모두 피투성이었습니다. 저는 무릎이 꺾였습니다. 그 자리에 주저앉아 목 놓아 울었어요. 누가 이런 잔인한 짓을 하는 걸까요? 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이웃집 불이 켜졌습니다. 사람들이 창문을 열었어요. 하지만 아무도 나오지 않았죠. 커튼 뒤에서 지켜볼 뿐이었습니다. 제 절규를 듣고도 끔찍한 광경을 보고도 아무도 나서지 않았어요. 저는 떨리는 손으로 복이를 내렸습니다. 땅바닥에 조심스럽게 눕혔어요. 10년을 함께한 개였죠. 매일 아침 꼬리를 흔들며 맞아주던 개였습니다. 다음 날 저는 다시 경찰서를 찾아갔습니다.
찍어온 사진을 보여주며 호소했어요. 이것 좀 보세요. 누가 우리 집 동물들을 죽였어요. 이건 명백한 협박이에요. 경찰관은 사진을 흘끗 보더니 말했습니다. 동물 학대건은 다른 부서 소관입니다. 그리고 범인을 특정할 수 없으면 수사가 어렵습니다. 그럼 우리 아들은요? 지갑이랑 증거도 가져왔잖아요. 조사 중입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십시오. 저는 울분이 터져 나왔습니다. 하지만 소용없었어요. 경찰은 움직이지 않았죠. 집으로 돌아오는 길 마을 슈퍼에 들렀습니다. 물을 사려 했어요. 주인 아줌마가 난처한 표정을 지었죠. 할머니, 미안한데 요즘 우리 가게도 어려워서요. 외상을 줄 수 없다는 뜻이었습니다. 저는 지갑을 열었어요. 남은 돈이 얼마 없었죠. 물 몇 병과 양초 몇 개만 샀습니다. 식사는 거를 수밖에 없었어요. 닷새째 되는 날 아침, 저는 결심했습니다. 읍내 시장까지 가야겠다고. 마을에서는 더 이상 물건을 살 수 없었거든요. 버스를 타고 1시간을 가야 하는 거리였습니다. 남은 돈을 꼭 쥐고 버스에 올랐어요. 시장 입구를 지나는데 누군가 저를 불렀습니다. 어머, 할머니. 돌아보니 30대 후반쯤 되어 보이는 여자가 서 있었어요. 정장 차림의 단정한 모습이었죠. 저는 얼떨떨했습니다. 누구였을까요? 할머니, 저 못 알아보시겠어요? 저예요, 강유진이요. 그 순간 6년 전 기억이 되살아났습니다. 6년 전 여름이었습니다. 저는 밭일을 하고 돌아오는 길이었어요. 시골길을 걷고 있었는데 저 멀리서 비명소리가 들렸죠. 급히 달려갔습니다. 한 여자가 울부짖고 있었어요. 그 품에는 8살쯤 되어 보이는 여자아이가 있었습니다. 아이의 다리에서 피가 흘렀어요. 독사에 물린 거였죠. 여자는 완전히 패닉 상태였습니다. 저는 응급실에서 40년을 일한 간호사였어요. 단번에 상황을 파악했죠. 들고 있던 끈을 꺼내 아이의 허벅지를 단단히 묶었습니다. 독이 퍼지는 걸 막기 위해서였어요. 그리고 주저없이 입을 상처에 갖다 댔습니다. 있는 힘껏 독을 빨아냈죠. 뱉어내고 또 빨아냈어요. 구급차가 도착했고 아이는 살았습니다.
의사가 말했죠. 초기 응급처치가 없었으면 위험했을 거라고요. 그 아이의 엄마가 바로 강유진이었습니다. 할머니, 그때 정말 감사했어요. 할머니가 아니었으면 우리 서연이는요. 유진의 눈에 눈물이 맺혔어요. 저도 그때 일이 생생히 떠올랐죠. 유진이 제 손을 꼭 쥐었습니다. 그런데 할머니, 무슨 일 있으세요? 안색이 안 좋으신데요. 그 말에 저는 참았던 눈물이 터져버렸습니다. 닷새 동안 쌓여있던 두려움과 절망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왔어요. 실종된 아들, 피 묻은 지갑, 협박 전화, 죽은 동물들, 그리고 움직이지 않는 경찰까지요. 모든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유진의 얼굴이 굳어졌어요. 할머니, 제가 도와드릴게요. 이번엔 제가 할머니의 아들을 살릴 차례네요. 옆에 있던 서연이가 말했습니다. 할머니, 우리 엄마 나쁜 사람들 잡는 검사예요. 유진은 서울중앙지검 강력부 부장검사였습니다. 저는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유진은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죠. 이 사건 제가 맡겠습니다. 제가 목숨 걸고 아드님 반드시 찾아드릴게요. 그 말에 저는 처음으로 희망을 느꼈습니다. 닷새 만에 처음으로 누군가 제 편이 되어 주었어요. 유진은 곧장 저를 차에 태웠습니다. 그리고 지역 경찰서로 향했어요. 유진이 경찰서에 도착했을 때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평소에는 저를 대수롭지 않게 대하던 경찰관들이 유진을 보자 자세를 바로 했어요. 서장이 직접 나와 허리를 굽히며 맞이했죠. 유진은 차갑게 말했습니다. 박민준 씨 실종 사건 왜 제대로 조사하지 않았습니까? 서장은 당황한 표정으로 변명했어요. 그게 증거가 부족해서요. 증거요? 피 묻은 지갑과 양말도 증거가 아닙니까? 협박 전화는요? 동물 학대는요? 유진의 목소리는 단호했죠. 서장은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날 저녁 유진은 서울에서 특별수사팀을 불러들였어요. 지역 경찰을 믿을 수 없었죠. 뭔가 석연치 않은 구석이 있었습니다. 수사는 빠르게 진행되었어요. 유진의 팀은 폐채석장 주변을 샅샅이 뒤졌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죠. 폐광은 공식적으로 폐쇄되었지만 최근까지 누군가 드나든 흔적이 있었어요. 철조망이 깨끗하게 잘려 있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니 갱도 곳곳에 새로운 발자국과 채굴 도구들이 보였어요. 불법 채굴이군요. 수사관이 말했습니다.
유진은 서장을 다시 불러 날카롭게 물었죠. 폐광에서 불법 채굴이 일어나고 있는 거 알고 있었습니까? 서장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유진은 확신했어요. 경찰이 연루되어 있었죠. 그래서 수사를 미룬 겁니다. 지금 당장 관련자 명단을 제출하십시오. 안 그러면 당신도 공범으로 조사받을 겁니다. 서장은 떨리는 손으로 서류를 꺼냈습니다. 그 안에는 놀라운 이름들이 적혀 있었어요. 지역 유지들, 건설업자들, 그리고 경찰 간부까지요. 유진은 즉시 영장을 발부받았습니다. 특별수사팀은 밤새 관련자들을 검거했어요. 모두 15명이 체포되었죠. 주범으로 보이는 남자가 신문실에 앉았습니다. 유진이 물었어요. 박민준 씨는 어디 있습니까? 남자는 입을 다물었습니다. 유진은 책상을 쳤어요. 지금 협조하지 않으면 살인죄로 기소하겠습니다. 한참을 버티던 남자가 결국 입을 열었습니다. 죽이지는 않았습니다. 폐광 깊숙한 곳에 가뒀습니다. 유진은 즉시 구조팀을 출동시켰습니다. 저도 함께 폐광으로 향했어요. 가슴이 터질 듯 두근거렸죠. 정말 민준이가 살아있을까요? 구조대가 폐광 깊숙이 들어갔습니다. 1시간이 지났어요. 2시간이 지났죠. 저는 폐광 입구에서 초조하게 기다렸습니다. 그때 구조대가 나왔어요. 그들이 부축하고 있는 사람이 보였습니다. 수척하고 더러운 모습이었지만 저는 단번에 알아볼 수 있었어요. 민준이었습니다. 민준아, 민준아. 저는 달려갔습니다. 70이 넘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있는 힘껏 달렸어요. 펑펑 울며 민준이를 끌어안았습니다. 아들의 몸은 차가웠어요. 하지만 숨을 쉬고 있었습니다. 살아있었어요. 그런데 민준이는 저를 멍하니 바라볼 뿐이었습니다. 알아보지 못하는 눈빛이었어요. 누구세요? 민준이가 물었습니다. 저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의사가 다가와 말했죠. 충격으로 인한 일시적 기억상실인 것 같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나아질 수도 있습니다. 저는 민준이의 손을 꼭 쥐었습니다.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했어요. 민준이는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닷새 동안 폐광에 갇혀 있었던 아들은 심한 탈수 상태였어요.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죠. 수사는 계속 진행되었습니다. 협박 전화를 걸고 동물들을 죽였던 사람이 밝혀졌어요. 24살 청년 김도현이었습니다.
유진이 저를 불렀습니다. 할머니, 이 사람에 대해 알려드릴 게 있어요. 유진은 서류를 건넸어요. 그 내용을 보았을 때 저는 숨이 막혔습니다. 도연에게는 백혈병에 걸린 여동생이 있었어요. 아버지는 교통사고로 돌아가셨고 어머니는 중풍으로 누워 계셨습니다. 도연은 가족을 먹여 살려야 했죠. 그때 불법 채굴 조직이 접근했어요. 많은 돈을 주겠다고요. 여동생의 치료비가 절실했던 도연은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 노동만 했어요. 하지만 점점 깊이 빠져들었죠. 조직은 도연에게 더러운 일을 시켰습니다. 협박 전화, 동물 학대요. 도연은 거부했지만 조직이 협박했어요. 안 하면 내 여동생이 어떻게 될지 몰라. 도연은 울면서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면회실에서 도연을 만났습니다. 도연은 바닥에 머리를 박았어요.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할머니, 할머니의 아들을 그렇게 만든 제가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도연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모습을 한참 바라보았어요. 가슴이 아팠습니다. 분노도 있었죠. 하지만 동시에 연민도 느껴졌어요. 내 여동생 지금 어디 있니? 대학병원에 입원해 있습니다. 저는 유진을 돌아보았습니다. 검사님, 부탁이 하나 있습니다. 며칠 후 저는 도연의 여동생이 입원한 병원을 찾았어요. 16살 소녀가 창백한 얼굴로 누워 있었습니다. 괜찮을 거야. 할머니가 도와줄게. 저는 평생 모아둔 돈을 아이의 치료비로 쓰기로 했습니다. 유진은 말렸지만 저는 고집했어요. 내 아들도 살아 돌아왔잖아요. 이 아이도 살아야죠. 저는 도연의 중풍 걸린 어머니도 찾아가 직접 간호했습니다. 40년을 응급실에서 일하며 수많은 생명을 돌봤던 경험이 몸에 남아 있었어요. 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증인으로 출석했어요. 증인석에 앉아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김도연의 피해자입니다. 김도연에게 관대한 처분과 선처를 부탁드립니다. 저 아이도 사실 피해자입니다. 법정이 술렁였어요. 피해자가 가해자를 위해 선처를 구하다니요. 저는 단호하게 말을 이었습니다. 벌을 받아야 하지만 가족을 지키려 했던 마음은 이해합니다. 도연은 울면서 저를 바라보았습니다. 할머니께 진심으로 사죄드립니다. 평생 속죄하며 살겠습니다. 1년이 흘렀습니다. 2022년 추석이 다가왔어요. 민준이의 기억은 조금씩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완전하지는 않았지만 저를 알아보기 시작했죠. 어느 날 아침 민준이가 저를 보며 말했습니다. 엄마, 나 엄마가 해준 된장찌개 먹고 싶어. 저는 그 말에 눈물을 흘렸어요. 1년을 기다린 말이었습니다. 민준이는 천천히 저를 껴안았어요. 완전한 기억은 아니어도 마음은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추석날 저희 집 마당에는 사람들이 모여들었어요. 유진이 서연이와 함께 왔습니다. 서연이는 이제 14살이 되었어요. 건강하게 자란 아이는 저를 보자 달려와 안겼죠. 할머니, 보고 싶었어요. 저는 서연이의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6년 전 독사에 물렸던 자국이 희미하게 남아 있었지만 이렇게 씩씩하게 자랐어요. 도연도 왔습니다. 작년에 출소한 도연은 마을에서 성실하게 일하며 살고 있었어요. 여동생도 함께였죠. 완치 판정을 받은 아이는 건강한 얼굴로 웃고 있었습니다. 할머니, 감사합니다. 도연은 깊이 고개를 숙였어요. 저는 두 사람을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잘 살고 있구나. 그것만으로도 고맙다. 마을 사람들도 찾아왔어요. 1년 전 저를 외면했던 사람들이었죠. 그들은 부끄러운 얼굴로 사과했습니다. 저는 괜찮다며 손을 저었어요. 다들 두려웠을 거예요. 이해합니다. 마당에는 음식이 차려졌습니다. 사람들은 둘러앉아 웃음꽃을 피웠어요. 해질 무렵 유진과 저와 민준이는 마당 평상에 앉아 노을을 바라봤습니다. 할머니, 후회 안 하세요? 유진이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후회는 없어요. 오히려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내가 서연이를 살렸고 유진 검사님이 우리 민준이를 살렸잖아요. 그리고 내가 도연이네 가족을 도왔고 도연이는 새 사람이 되었어요. 이게 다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유진은 제 손을 꼭 잡았습니다. 민준이가 다른 손을 잡았죠. 엄마 사랑해요. 저는 눈물을 훔쳤습니다. 행복한 눈물이었어요. 별이 쏟아지는 밤하늘 아래 저는 깨달았습니다. 선한 일은 반드시 돌아온다는 걸요. 누군가를 돕는 것이 결국 저 자신을 돕는 일이었다는 걸요. 40년간 응급실에서 수많은 생명을 살렸듯이 제 작은 선행들이 결국 제 아들을 살렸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누군가에게 작은 선행을 베풀어 보세요. 그것이 언젠가 당신을 구할 겁니다.